이춘희 세종시장이 출마 기자회견을 열고 본격적인 선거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조상호, 배선호 예비후보와 경선을 벌일 예정인데 국민의힘에선 최민호 후보가 세종시장 최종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김기수 기자입니다.
이춘희 세종시장이 본격적인 선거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삼십팔만 시민 여러분께서 덕분으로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시민 여러분, 세종형 자치분권을 우선 행정안전부와 과학기술정보와 엠오유를 체결해서 대한민국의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은 출마 기자회견을 열고 고 노무현 대통령과 세종의 첫 시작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다며 삼선을 통해 행정수도를 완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세종시를 대한민국 행복 일 번지로 만들겠다며 정치 행정수도 완성과 일자리 창출, 도농 균형 발전 가속화 등 육 대 핵심 공약도 발표했습니다.
또 즉 우리 세종시의 또 도로교통 공단의 동서연결도로와 세종시는 대한민국의 국가균형발전의 상징이고 희망입니다. 이제 마무리가 남았습니다. 행정수도 세종을 성공적으로 완성하고.
민주당은 이춘희 현 시장과 조상호, 배선호 예비후보가 내일부터 본격적인 경선을 펼치게 됩니다. 권리당원 오십 퍼센트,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로 조상호, 배선호 예비후보는 각각 정치신인 십 퍼센트, 청년후보 십오 퍼센트의 가점을 받게 됩니다. 국민의힘에선 최민호 후보가 성선제 예비후보와의 경선에서 육십칠 점 오 퍼센트의 득표율을 얻으면서 세종시장 최종 후보로 결정됐습니다. 최 후보는 첫 공식 일정으로 인수위원회를 방문해 지역 균형 발전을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같은 당에서 경선을 벌인 후보와 원팀을 강조하며 시정교체를 반드시 이뤄내겠다고 말했습니다.
시정교체의 대의 앞에 분열할 자유도 없습니다. 시정교체의 사명은 저 혼자 이룰 수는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단결해 함께해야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에선 어느 후보가 본선에 올라갈지, 국민의힘에선 최민호 후보가 민주당의 아성을 무너뜨릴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CJB 김기수입니다.